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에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 손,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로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물으십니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둘러보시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오늘 제목의 말씀은 오늘 제목의 말씀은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 하십니다. 예수님만 살리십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이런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여자 얘기입니다. 십이 년 동안 이 여자는 그냥 한 십이 년 혈루증만 앓던 여자로 나왔지 이름이 없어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 또 여자, 그 이게 뭐 어떤 그 닉네임이 있는데 이 여자는 그냥 십이 년 동안 혈루증, 피 흘리는 병이에요. 피 흘리는 병을 십이 년 앓아온 여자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여자가, 이 여자가 고통을 당하는데 여러 가지 고통인데 첫 번째 이 여자가 당한 고통은 병이 있어서 피 흘리는 병. 그러니까 피 흘리는 병이니까 얼굴에 핏기가 없는 거예요. 어? 피 흘리는 병. 두 번째 이 여자에게 고통은 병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의원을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허탕쳤다는 거예요. 많은 의원에게, 많은 의원에 가서 고침을 받으려고. 피 흘리는 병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하혈이에요, 하혈. 그러니까 산부인과 병이에요. 산부인과 병. 산부인과 병. 저희 집 사람은 산부인과 가는 거 그렇게 싫어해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산부인과 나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고통을 겪었다는 거예요. 어떤 고통인지는 모르겠어요. 고통을 겪었다. 그 다음에 이 여자에게 고통은 또 뭐냐? 괴로움은 뭐냐? 질병과 의원들에게 고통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있던 재산도 다 허비했어요.
아멘.
어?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병으로 고생하던 건강도 없어요. 기운도 없어요. 돈도 없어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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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는. 그런데 이 여자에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게 가서 예수님, 전능하신 예수님, 능력의 예수님에게 그 옷가에 손만 대도 나을 것이다.
아멘.
의사들한테는 괴로움을 당했지만은 예수님에게서는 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 믿음. 돈도 없어요. 건강도 시들어졌어요. 십이 년 동안은 피를 흘렸으니 얼굴에 핏기가 없이 누렇게 떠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에게 하나 있는 건 예수님의 옷가에만 손을 대도 낫겠다는 믿음이 샥 들어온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 사는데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고 이웃도 다 친척 친구들도 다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도 저것도 다 없을 때 예수 믿는 믿음 한 가지만 가지고도 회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 여인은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을 듣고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에워쌌는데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잘 모르지만 앞쪽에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 틈을 비집고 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다. 이미 십이 년 동안을 돈을 다 허비하면서 그 고통을 당한 사람이 십이 년을 알아온 사람이 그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게 쉬운 일이겠죠. 저 건장한 사람들을 휘짓고 나가야 되는데 예수님 만나려면 지금 그렇지만은 그 피 흘리는 병이 냄새는 안 났겠어요. 예? 그리고 이 여자가 십이 년 동안을 피를 흘렸으니까 행색은 제대로 됐겠습니까? 예? 오늘 우리 같으면 여자분들이 머리에 훅가시라도 놓고 옷이라도 좀 정글 입고 그리고 얼굴에다가 그냥 화장품이라도 바르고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캄프라치가 되겠죠. 이게 좀 핑핑하게. 그리고 할머니들은 쭈글빡 쭈글빡 그래도 입술에다 빨간 것만 발라도 여자처럼 보이는데, 저희 어머님도 보면 교회 갈 때 보면 화장은 안 하시고 입술에다 빨간 거 꼭 바르셔. <laughs> 어떤 때는 잘못 그래가지고 삐뚤어지면 내가 그것도 잡아드리고, 어떤 때는 또 잘못해가지고 이빨에 또 빨간 게 묻어가지고 엄마 지잡아줬어. 그래서 왜? 이해봐요. 이하면 휴지로 닦아드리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그 빨간 거 바르는 그게 있겠어요? 장정들을 뚫고 지나가야 돼요. 여러분, 한국에서도 그렇지만 미국에서 조용기 목사님이 미국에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 미국에 있을 때. 그러면 막 목사님들이 조용기 목사님을 에워싸고 막 가는 거예요. 막 조 목사님 빨리 가면 빨리 가고 천천히 가시면 어떻게든 조 목사님한테 눈에 한번 비춰보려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옆에서 그냥 아예 그냥 거기 축에 끼려고 생각도 안 해. 왜? 어르신들이 옆에 쫙 달라붙어가지고 하니까. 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어디 대통령 지나갈 때 봐요. 아니 연예인이 지나갈 때 봐요. 그 틈에 어떻게 껴요? 그 틈에 끼려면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이 여자는 그 연약한 몸을 가지고, 그 병약한 몸을 가지고 예수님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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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다해서 마지막이야. 죽을 힘을 다해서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주님에게 가까이 한 걸음 더. 이 여자가 한 걸음 뛰면 예수님은 건장하신 삼십 세, 삼십삼 세 젊은 나이요. 이 여자가 한 걸음 뛰면 예수님은 벌써 두 걸음 이만큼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예수님 한 걸음씩 뛸 때 여자는 두 걸음 세 걸음 막 종종종종종종. 예? 그런 종종걸음 있는 힘을 다해서 인파를 파헤치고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어요. 손을 댈 때 믿음으로 손만 대도 낫게 되리라.
아멘.
손을 댔더니 순간에 자기 몸에 변화가 온 거예요. 병이 쭉 빠져나가는 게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어 몸이 가벼워졌어요. 와, 눈이 밝아졌어요. 어, 힘이 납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님이 가던 발걸음을 딱 멈추시더니 누가 내 옷에 손을 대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옆에 있다가 주님, 서로가 밀고 땡기고 하는데 누가 예수님 손에 옷에 손 대느냐고 물으십니까? 저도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는데요. 그런 뜻이 아니다. 내 몸에서 능력이 나갔다.
아멘.
밀고 땡기고 예수님과 발을 맞춰가던 건장한 사람들, 제자들도 믿음으로 손을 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이 원하는 건 믿음을 원하시는데 이 여인만큼은 믿음으로 손을 댄 거예요. 네? 사람 측에도 끼지도 못하고 사람들에게 짓밟힐 수밖에 없는 연약한 몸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손을 딱 대는 순간에 주님은 알아채리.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 연약해요. 병들었어요. 돈도 없어요. 기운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도 나으리라. 낫는다. 새로워질 것이다. 상상력을 그렇게 생각했다고 해서 이 여인은 봐봐요. 이십팔 절 내가 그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하멜러라. 이 여자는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도 낫겠다는 생각으로 가득히 채워진 거예요. 어? 베드로나 주변에 있었던 건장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도 내가 능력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인은 그 생각에 충만해가지고 와서 손을 대는 순간에 병은 빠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 생각을 가지죠. 병 고침 받는다는 생각, 우리 생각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요. 생각이 긍정적이면 긍정적인 말이 오는 거예요. 입에서 막 부정적인 말. 어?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장자권하면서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긍정적으로 말하고 명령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 여자는 주님, 나 혈루병이에요. 십이 년 됐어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돈도 없어요. 기운도 없어요. 그런 말 한 게 아니에요. 내가 현상적으로 내 현재적인 입장은 돈도 없고 질병만 있고 기운도 없고 정말 체력도 떨어지고 모든 게 다 빵점이고 빵점이지만 나는 예수님의 손에 손만, 예수님의 어깨에 손만 대도 창조의 능력, 사랑의 능력으로 병고침 받으리라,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간 거예요. 예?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이지? 나 돈도 없는데요? 나 병 들었는데요? 나 돈 없다고 깔보는 거야? 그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집사, 권사, 장로 입에서 그런 말이 나간다면 그건 불신앙이에요. 오늘부터 나는 믿음으로 살리라. 아멘. 오늘부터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 주십니다. 나는 기적의 주인공이 됩니다. 주인공이 되리라.
이 여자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뒤집어 쓰는 건 생각. 내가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도 나으리라. 나는 오늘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반드시 주님이 응답하시는 날 내 가정에도 변화가 나타나고 자녀도 변화가 나타나고 교회도 가득히 채우고 넘치는 선교 역사가 나타나게 되리라. 이 생각으로 충만해져서 믿음으로 살고 감사로 우리는 전진해. 아멘. 그걸 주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의 현상이 뭐냐? 그걸 묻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뭘 원해? 네가 정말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 믿음으로 나오는 자는 받아주시고 고쳐주시고 용서하시고 약한 자를 강하게, 병든 자를 건강하게, 더러운 자를 깨끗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심을 네가 믿느냐? 거기서 믿습니다. 그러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우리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미 예수의 피로 씻음받은 사람, 이미 용서받은 사람이야, 이미 성령까지 받은 사람이야. 마음과 생각이 새로워질지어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이랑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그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우리 나영채 장로님이 신앙생활 잘하셨어요. 근데 코로나 주사 맞으시고 기운이 없다고, 기운이 없다고, 참 삼 층을 올라다닐 수가 없다고 그러시면서 그냥 새벽 예배를 막 빠지시고, 그러더니 집안에서 어떤 뭔가 갈등이 있으니까 고향으로 내려가시고, 저하고는 상의 한마디 없었어요. 저하고 상의하면 제가 내려가게 못, 못 내려가게 했겠죠. 그냥 내려가셨어요. 권사님한테 여쭤보니까 아, 고향에 죽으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 듣고 제가 속이 상하죠. 하나님도 속이 상할 때가 있는데, 고향으로 죽으러 갔으면 거기서 죽을지어다. 나는 장로님 죽어도 나 안 간다. 나 혼자. 그래서 어머나, 내가 미쳤나 봐. 내가 왜 이런 말을 나오지? 그런데 아, 가신 지 한 두 주 교회도 안 나오고 이제 지방에 충청도 내려가신 거예요. 넘어지셨는데 이마가 찢어져가지고 이마가 스물여섯 바늘을 꼬맸대. 그럼 빨리 올라와야 되잖아. 또 거기서 또 병원 가서 치료받고 저도 아, 또 다리가 또 부러, 다, 다리가 막 부러졌대. 또 한쪽 다리가.
그래서 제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죽으러 간다고 그랬으면 가서 사명 감당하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계셔야지. 가서 쫓아가서 말렸어야 되는데 나 속상한 것만 생각하고 죽으러 갔으면 죽을지어다. 그거 회개시키는 거예요. 하, 또 회개하면서 기도, 하, 회개. 그래가지고 또 얼마 만에 또 다시 올라오셨어요. 올라오셔가지고 그래도 정말 어? 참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시고, 장로님 그 갈등을 느끼던 일들은 다 해결됐습니까? 예, 목사님, 제가 회개했습니다. 제가, 제가 잘못입니다. 장로인 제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러시고 그러시고 다 회개하고, 그리고 지난주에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신 거예요.
주님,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라도 주셨으니 그 기회라도 받았으니 다행이지만, 속상하다고 뭐 죽으러 간다 뭐 한다고 하지 마라 말이에요. 그건 사탄 마귀 귀신이 좋아하는 거예요.
주님,
어? 하나님의 지적이 나오면 잘못했습니다. 얼른 회개해야지.
아멘,
그걸 회개하지 않고 고집부리고 곁길로 가고 가고 가면 결국 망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애굽의 바로왕이 교만하고 교만하고 교만하다 결국 망하고 장자가 다 죽습니다. 애굽에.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때 가서 손, 죽기 전에 손들어야지.
아멘,
어? 진작부터 하나님 명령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냈으면 애굽도 평안했을 거예요. 그냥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 모세가 말하는 대로 보내주시오, 보내주시오. 열 가지 재앙 마지막 죽음에 이르르니까 그때서 손들어. 죽어봐야 맛을 알겠습니까? 죽기 전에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 아멘 순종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 살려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도 안 하는 것 좀 봐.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자는 돈도 잃어버렸어요. 건강도 잃어버렸어요. 주변에 사람이 있습니까? 남편이 있습니까? 자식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에 주님이 지나간다는 말 듣고 나는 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도 나는 고침을 받으리라는 그 믿음 가지고 그냥 사람 인파를 해치고 해치고 그 연약한 몸을 가지고 그 깡마른 몸을 가지고 냄새나는 몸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밀침을 당하고 한 걸음 앞으로 가면 뒤, 뒤로 두 걸음 밀침을 당하고 그러나 나는 세 걸음 뛰어가리라. 그냥 반대가 오고 힘이 연약해도 쫓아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고야 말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기도해도 응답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얼마나 기도했어요. 예수님의 옷가에 손이 달랑말랑했는데 또 그냥 파도치고 생활 환경 가운데 기도, 거기까지 가면 안 돼. 가는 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닿아야 되는 거예요. 닿아야 낫는 거지. 지금 달라고 하는데 그냥 응답이 없다고 뒷짐 져버리면 그럼 뭐예요 그게? 그게 신앙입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지 이십오 년 만에 사라를 통해서 자식을 낳았어요. 요셉이는 꿈을 꾼 지 이십 년 지나고 감옥에 가서 그 고생하고 십삼 년이 지나고 그러고 나서 그 꿈이 이루어졌어요. 기도 조금 해놓고 응답해야지. 아이고 저 입에다 예수의 피를 발라야 돼. 벌써 입에서 부정적인 말이 나가면 결국 망하는 거예요. 응답 안 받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생활 환경이 힘든 걸로 끝나는 게 결국은 지옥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가룟 유다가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데 왜 그렇게 망했습니까? 회개를 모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어? 마리아가 삼백 데나리온 되는 어? 옷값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니까 야 저거 삼백 데나리온에 돈 받아가지고 팔아서 삼백 데나리온이면 지금으로 따지면 삼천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이에요. 왜? 한 데나리온이 장정 하루 품삯이니까. 그걸 삼백 데나리면 그 엄청난 기, 비싼 그 옷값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다 붓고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발을 씻어드리니까 왜 저런 짓 하느냐고, 저걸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지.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하냐, 저는 도둑이라 저런 핑계를 가지고 돈이 궤, 법, 돈 궤에 들어오면 그걸 훔쳐가려고 함이로라. 교회 안에서도 돈 달라고 기도 안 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사하면 그 뒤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교회가 돈 주는 데입니까? 차라리 은행장을 만나시고, 은행장도 못 만나고 은행장 만날 용기도 없는 사람들이 교회 와가지고 왜 이렇게 십일조는데 또 복, 복을 못 받냐고. 복, 복을 왜 복을 못 받아? 네 입부터 고쳐라. 복을 줄게. 벌써 입에서 부정적인 말을 하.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이 여자는 비록 모든 게 다 꺼지고 꺼지고 꺼졌지만 생각부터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면 역사가 일어난다. 손만 대면. 여러분 손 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손 대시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병이 떠나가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은 자기 형편을 보지 않고 예수님만 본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딱 손. 그러니까 주님 앞에 갔습니다. 너 어떻게 된 거냐? 예, 사실은 이만저만 해가지고 예수님 목에 손을 댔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병에서 너의 건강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받았다. 그 두 가지 축복이요. 네가 구원받았다. 영혼 구원이요. 그 다음에 네 병에서 너의 건강할지어다. 영혼 구원과 육신 구원. 죄사함도 받고 천국도 가고 병 고침도 받았다 이 말이에요. 그런 믿음의 주인공 되시길 여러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오늘 혈루증 앓던 이 여인처럼 과거나 현재를 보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병 고침 받고 문제 해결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성도들 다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